안녕하세요. 다음 주 정부부처 일정 및 주식 일정 소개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면 2월 7일에서 2월 11일까지의 일정이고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세세한 일정에 대해서는 제가 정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저는 모든 투자자들이 검색하면 나올 수 있는 그런 일정 중심으로 리뷰를 할 거고요. 더 중요한 거는 이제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전체적인 관심 섹터, 관심 종목 중심으로 이제 변화를 주겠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일정 관련해서는 최근에는 사실 일정대로 움직이는 종목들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일정대로 움직이는 그런 섹터나 종목들은 좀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일정 아니더라도 우리가 챙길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일정 관련 주들 따로 본다기보다는 전체적인 큰 시장의 섹터, 종목들을 관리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죠. 제가 일정 관련해서 매주 그래도 꾸준히 올리는 이유는 저만의 이제 루틴일 수도 있고 저만의 그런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의무감? 나름의 이제 의무감이 돼서 또 정리를 또 해야지, 아 그렇구나, 알고 있는 것도 그렇구나, 이렇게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매주 계속해서 빠지지 않고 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일단 다음 주 2월 7일에서 2월 11일까지 일정, 간략한 일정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월 7일 월요일입니다. 그리고 이번 주 같은 경우는 그렇게 큰 일정이 보이지가 않아서요. 좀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관심 섹터, 관심 종목 중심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RSA 정보보안 컨퍼런스가 2월 7일에서 2월 10일까지 열리는데요. 관련주들 한번 봐야 되겠죠? 한번 차트를 통해서 보도록 할게요. 지니언스 참 많이 최근에 많이 올랐었죠. 오르고 이제 시장이 하락을 하면서 많이 빠지긴 했지만 일정한 라인을 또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 라인이죠. 계속해서 저항이었던, 맞고 떨어졌던 그 라인이 이제 강력한 지지선이 됐고요. 그 강력한 지지선은 이평선으로 말씀드리면 121선 지지하면서 이제 자리를 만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추세 보시면 5일선 우상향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관심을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란지교시큐리티 많이 좀 떨어졌죠? 떨어졌지만 이제 저점을 만들면서 올라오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SGA솔루션즈 비슷한 모습입니다. 이제 자리를 만들고 올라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특히 400일선 요 라인, 이때는 좀 빠졌었죠. 어떻게 보면 역헤드 앤 숄더의 모습 보여주고 있고 박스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지금의 자리에서는 좀 관심을 갖고 봐도 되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신규 상장주로는 싸이버원을 들 수가 있겠죠. 싸이버원도 최근에 좀 많이 빠졌었죠. 요 라인이었죠. 요 라인까지는 그래도 지지하고 최근에 요 라인까지 살짝 올라오는 모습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라인이 12,350원, 그리고 종가는 12,300원에 마감이 됐습니다. 관심을 갖고 좀 봐야 되겠죠. 요 라인은 이제 강력한 저항선이었지만 이제 지지선이 되는지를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라온시큐어도 좀 많이 빠졌죠. 라온시큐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저점을 만들었지만 이제 저점이 더 깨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다시 올라올 때 한번 살펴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들고요. 이스트소프트는 이제 자리를 좀 만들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때 기준봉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이때였죠. 이때가 1월 20일 14.81%로 마감이 됐는데요. 좀 더 확대해서 볼까요? 요 자리죠. 요 시초가를 이제 다시 회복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관심을 갖고 좀 봐야 될 종목이겠죠. 그렇다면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린 종목들, 어떤 종목들이 추세를 무너지지 않고 만들어가고 있는지 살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지니언스, 싸이버원, 이스트소프트 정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셈스 신규 상장이 있습니다. 필름하고 생활용품이고요. 2월 8일 화요일입니다. 사실 이 일정은 크게 영향이 없을 것 같다 생각이 들었지만 일정이 있기 때문에 한번 체크하는 차원에서 가지고 왔고요. 커피빈 음료 인상이 있습니다. 예전에 스타벅스라든가 투썸은 이미 가격 인상을 했죠. 그때도 이제 일정 관련해서 관련주들 소개시켜드렸지만 그렇게 주가와는 크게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그래도 한번 복습하는 차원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라티알이 있겠죠? 보라티알은 이재명 관련주긴 하지만 최근에 많이 빠졌습니다. 오히려 저점을 만들어가고 있는 모습이죠. 이제 저점을 만들고 이제 살짝 올라온 모습 볼 수가 있는데요. 월봉의 모습도 한번 볼게요. 요런 모습입니다. 최근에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제 거래량이 터졌던 요 라인 지지해야 되겠죠? 일단은 추세는 좋지 않다. 한국 맥널티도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죠. 마찬가지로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계속 저점을 만들어가는 모습, 차트의 모습은 그렇게 긍정적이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관련주기 때문에 한번 지켜보도록 하고요. 월봉으로 봤을 때 월봉의 장대 양봉의 이제 시초가를 이제는 회복을 해줬죠. 다이빙 매매로도 충분히 월봉을 보면서도 매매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일단은 저라면 그냥 아 그렇구나 이렇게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월 9일 수요일입니다. 반도체 산업 전시회 세미콘 코리아가 이제 개최가 되는데요. 반도체 관련주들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워낙 많죠. 그래서 그런 종목들, 흐름들, 추세가 깨지지 않은, 추세가 깨졌다 하더라도 최근에 거래량이 들어온 종목들 중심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관련 전원회의가 있습니다. 이제 합병 관련 이야기일 텐데요. 그 이야기를 떠나서 지난주 금요일에 위드 코로나 관련 여행, 항공 관련주들이 많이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죠. 한번 차트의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한항공 볼게요. 이런 모습이죠. 좀 더 길게 볼게요. 네, 이런 모습입니다. 이제 저점 요 라인 그래도 지지하면서 올라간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아시아나항공도 볼게요. 네, 이런 모습이죠. 역시 금요일에 시세를 준 모습이고요. 진에어도 있습니다. 진에어도 마찬가지로 거래량이 좀 들어왔고요. 제주항공도 마찬가지죠. 대부분 위드 코로나 관련 주로 장 막판에 수급이 들어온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에어부산, 네, 이런 모습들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월 10일 목요일입니다. 갤럭시 S22 공개가 있습니다. 관련주들 뭐 계속해서 관심을 갖고 봐야 될 것 같은데 한번 보겠습니다. 엠씨넥스가 있죠. 그리고 요번에 갤럭시 S22 가장 주목을 하는 게 카메라 쪽에 더 좋은 기능이 있다, 뭐 그런 기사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엠씨넥스도 이제 카메라 모듈 관련 쪽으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보브반도체 MCU 관련이죠. 이런 모습입니다. 곧 400일선 기준으로 이제 자리를 잡아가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재영솔루텍도 최근에 많이 올랐지만 다시 제자리로 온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이 라인 지지해주는지 241선 지지 여부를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옵트론텍도 있죠. 이런 모습입니다. 아직은 뭐 회복하지 않은 모습이고, 파트론도 있고 나무가도 있습니다. 보시면 나무가라든가 파트론은 나쁘지 않죠. 추세가 무너지지 않았다 생각이 들고, 옵션 만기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영화 3호가 개봉이 됩니다. 그래서 관련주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확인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한번 차트의 모습 보겠습니다.
저점이죠. 많이 떨어졌습니다. 떨어지고 살짝 회복한 모습 보여줬지만 저 같으면 이 종목 매매한다기보단 아 그렇구나 이렇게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뭐 일정 있는 거 뭐 다 매매할 수는 없잖아요. 아닌 건 아닌 거니까 그냥 그렇구나. 뭐 오른다 하더라도 아쉬울 건 없습니다. 이미 추세가 무너진 종목은 올랐다가 다시 무너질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보다는 추세가 횡보의 모습, 추세를 지키면서 횡보하는 차트가 오히려 더 좋다라는 거죠. 카카오 모빌리티 네모 2022 개최가 있습니다. 도심항공 모빌리티 봐야 되고요. 자율주행 관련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도심항공 모빌리티 관련주들이 꽤 있을 텐데 일단 우량주 중심으로 봤을 땐 현대차가 있습니다. 현대차는 뭐 길게 보신다면 뭐 나쁘지 않겠죠. 현대차를 좀 더 길게 볼게요. 이런 모습이죠. 어떻게 보면 이제 저점을 최근에 이제 상승했던 부분은 다 이제 반납을 했고, 최근의 모습을 보시면 저점을 형성하면서 이제 자리를 잡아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한화시스템도 이런 모습이죠. 이제 400일선 쌍바닥을 만들면서 자리 만들어가는 모습 보여주고요. 좀 더 가벼운 종목들 봐야 될 것 같아요. 기산텔레콤이 최근에 이제 거래량이 많이 들어왔죠. 이거는 예전에 제가 리뷰를 했던 거죠. 계속해서 리뷰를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금요일에 수급이 크게 들어온 모습 볼 수가 있었고, 이제 바닥권에서 처음으로 거래량이 들어왔을 때 관심을 가져야 되겠죠. 일단 다음 주 일정이 목요일이기 때문에 월, 화 그때 눌림이 나온다면 담으셔도 될 것 같다 말씀드리겠고요. 서연이화도 있죠. 윤석열 관련 주로도 움직이는 종목이고요. 베셀도 있고요. 베셀은 이미 추세가 좀 많이 떨어진 종목이고, PC 디렉트가 있죠. 최근에 흐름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제 자리 만들어가는 모습이었지만 금요일장에서는 좀 떨어졌습니다. 이제 60에서 지지하는지를 좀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퍼스텍은 뭐 여기저기 다 끼는 그런 종목이죠. 그리고 금요일에 매우 좋았습니다. 네온테크도 있겠죠? 네온테크도 이제 자리 잡아가는 모습 충분히, 그러니까 요 거래량을 보시면 충분히 공략을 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굳이 하나 더 끼워준다면 제이씨현 시스템도 좀 끼워줄 수는 있을 텐데, 추세가 좀 많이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네온테크라든가 다른 종목들이 더 괜찮을 것 같고요. 자율주행 관련해서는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종목들 많이 있습니다. 인포뱅크라든가, 인포뱅크도 이제 자리 잡고 올라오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칩셋미디어, 자율주행 관련주는 계속해서 우리는 관심을 갖고 봐야 돼요. 의미 있는 자리라면 매수도 해야 될 것 같다. 일단 기간 조정, 가격 조정이 마무리되는 그 시점에서는 좀 더 째려볼 필요가 있는데 지금은 1차적인 조정이 마무리가 되는 시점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텔렙십스도 있죠. 그리고 하이비전 시스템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종목들 추세가 살짝 깨지긴 했지만 다시 자리 잡아가는 모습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코리아 FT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종목인데 추세는 무너졌습니다. 좋지는 않은 모습이고 오히려 앞에서 소개해드렸던 그런 종목들 중심으로 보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겠고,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도 이런 모습이죠. 차트 모습은 약간 지저분한 느낌 들고 삼중바닥 만들면서 자리를 만들어가는지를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목요일에는 도심항공 모빌리티랑 자율주행 관련으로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2월 11일 금요일은 특별한 일정이 없습니다. 그래서 체크를 안 했고, 이번 주, 이게 그쵸, 이번 주였죠? 관심 섹터, 관심 종목으로 말했던 종목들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빨리빨리 할게요. 디지털 화폐 한네트 대장주 몇 개만 볼게요. 한네트 뭐 나쁘지 않았죠? 이번 한 주 이제 베이징 올림픽, 동계 올림픽이 열렸기 때문에 디지털 화폐 관련이라든가 로봇 관련, 자율주행 관련으로 우리가 관심을 좀 가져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한네트는 나쁘지 않았고요. 로지시스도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이제 로봇 관련주들도 봐야 되는데 로봇 관련주들은 수급이 좀 들어온 모습 보여주고 있죠. 금요일에도 좀 들어왔고, 에브리봇도 좋은 모습, 금요일에는 크게 상승한 모습 볼 수가 있고요. 로보로보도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치 테마 관련해서도 좀 봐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웹스라든가 웹스는 그렇게 힘을 쓰지는 못했습니다. 희림이 오히려 좀 좋은 모습 보여줬죠. 모베이스 전자도 좋은 모습 보여줬고요. 이재명 관련으로는 뭐 더 많은 종목들이 있는데 이 종목을 제가 말씀드렸던 근거는 대부분 차트가 깨졌기 때문에 깨지지 않은 종목들 가지고 왔고, 하이로닉 같은 경우는 크게 상승을 했죠. 그리고 TS 트릴리온 나빴습니다. 좋지 않았어요. 이 종목은 좀 좋지 않았고 하이로닉은 오히려 좋았죠. 그렇지만 TS 트릴리온은 다음 주에 관심을 갖고 좀 봐야 되지 않나. 240일선 요 라인 지지하는지를 보시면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봉이었지만 저는 고무적으로 보는 것은 매집봉이 나왔다. 음봉이지만 이것은 매도세가 아니다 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다음 주에 봐야 될 것 같아요. 240일선을 깨느냐 요 부분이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안철수 관련으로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써니전자 역시 이번 주에 좋지가 않았습니다. 윤석열 관련주만 약간 상승한 모습 보여줬고, 까뮤도 그렇고요. 안랩도 그렇습니다. 많이 떨어졌죠. 이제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선거가 얼마 안 남았고 지지율에 따라서 계속해서 단일화 이야기가 나오고, 그리고 안철수 지지율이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이제 주가가 이제 조정을 마치고 좀 올라가는 시점이 아닐까. 그러면 우리는 올라가는 시점 어떻게 찾느냐, 그 부분은 다음 주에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매우 꿀팁인데요. 그 부분은 우리가 하락하던 주가가 상승, 추세 전환 할 때를 이제 잘 캐치를 해야 될 텐데, 일단 안철수 관련주들은 그런 관점으로 본다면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리겠고요. 다음 주 관심 섹터는 뭐 비슷합니다. 진단키트 장 막판에 대부분 빠졌습니다. 그렇지만 3만 명이 넘고 이제 5만 명 그렇게 넘어간다면 진단키트는 죽지는 않을 겁니다. 이제 치료제라든가 뭐 여러 가지들 나오겠죠. 진단키트는 일시적으로 좀 하락을 했지만 끝난 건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가지고 왔고요. 위드 코로나는 이제 반대로 진단키트가 하락을 하면서 위드 코로나 관련주들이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는데, 여행, 항공 그런 종목들 관심을 갖고 좀 봐야 될 것 같다. 그래서 TJ미디어는 상한가를 갔지만 아마 음봉으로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일시적인 상승이었던 거고, 아마도 돈을 가진 세력들이 좀 한탕 해먹으라고 이렇게 올린 것은 아닐까. 지금 이렇게 확진자가 많은 상황에서 비정상적으로 이제 주가가 움직이는데 그거는 정상적이지가 않죠. 그래서 그런 종목들은 줄 때 챙기는 게 가장 좋은 것 같다 생각이 들고요. 그렇지만 일단 시장의 돈의 흐름을 보기 위해서는 그런 종목들, 위드 코로나 관련주들은 봐야 될 것 같고요. 로봇 관련해서는 계속해서 관심을 갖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자율주행, 로봇이 움직이면 자율주행도 자연스럽게 움직이겠죠. 같이 관심 갖고 보시면 되고요. 안철수 관련주도 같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역시 지난주 금요일에 운송, 제지, 식음료, 지난주죠. 지난주에 계속해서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그런 종목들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KCTC도 이제 수급이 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동방도 보시면 이런 모습이었죠. 이제 저점을 만들고 올라가는지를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저점을 만들었다. 만들고 거래량이 나왔다. 그 다음부터 이제 우리는 지켜봐야 됩니다. 그리고 거래량이 죽을 때 그때 음봉에서 매수를 하는 거죠. 한 익스프레스도 이런 모습이죠. 유성 TNS도 있고요. 제지 관련주로 본다면 한창 제지도 있을 테고, 그리고 무림 페이퍼도 있죠.
태림포장도 있었는데요. 네, 수급이 크게 들어왔죠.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지만 가격적으로 양봉의 모습 보여줬고, 저는 물량 소화다라고 생각이 들고 오히려 태림포장 더 관심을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미래생명자원 식음료 관련으로 크게 최근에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고, 금요일에도 크게 상승한 모습을 봤습니다. 우양도 있죠? 우양도 좋은 모습 보여줬고요. 팜스토리도 있죠. 네, 이렇게 한번 전체적으로 계속해서 순환매가 돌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시장에서 우리가 투자하는 분들 보는 종목들 다 똑같습니다. 어떻게 요리를 하느냐. 개인 투자자들, 저는 같은 재료를 가지고 이제 요리를 만드는 사람이다. 요리를 어떻게 만드느냐에 따라서 내가 수익이 나느냐 아니면 손익이 나느냐, 그런 문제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무튼 맛있게 요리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제 주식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제가 본 다음 주 관심 섹터는 뭐 누구나 알 수 있는 그런 섹터겠죠. 그런 섹터 중에서 좀 더 자세히 거래량이라든가 수급 여러 가지들 확인해서 좀 압축해서 집중적으로 매매를 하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돈이 되는 주식을 사라, 그리고 첫 주식 기필코 성공하라, 이제 출간이 된 지 1, 2주가 넘었습니다. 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네, 텔레그램도 아직은 제가 운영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본격적인 시작은 3월이나 4월부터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다음 주 정부부처 일정 및 주간 일정, 주식 일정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